안녕하세요 여러분, 웬부인입니다. 잘 계셨죠? 5월입니다. 5월. 봄이 온 것 같기도 하고 영국에는 안 온 것 같기도 하고, 영국에 계신 다른 분들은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렇게 춥네요. <laughs> 사계절 옷장 봄편을 할까 말까 4월부터 고민을 하다가 비가 좀 덜 오는 거 보면 왔나 봐요, 봄이. 그래서 오늘 사계절 옷장 봄편을 준비했습니다. 아직까지 재택근무를 하지만 회사에 몇 번 나갔었어요. 종종 이제 면접도 봐야 되고 몇 가지 이유로 회사를 나갔었는데 재택근무를 오래 하다 보니까 내가 봄옷이 뭐가 있었더라? 작년 봄에는 뭘 입고 다녔지? <laughs> 그렇게 되더라고요. 쥐색, 회색, 곤색, 감색 이런 색 있잖아요. 그런 색을 좋아해요. 가을, 겨울색. 그래서 제 드레싱룸에 있는 모든 봄 컬러들을 한번 꺼내봤어요. 저는 사실 봄을 싫어합니다, 여러분. 봄이, 이 봄바람이 살랑 불면 그 학기 초, 초중고 대학교, 그때의 봄, 입학을 해서 이제 새 친구를 사귀어야 되고 새 환경에 적응해야 되는 그 봄. 너무 스트레스. 그리고 또 한국에 다닐 때나 여기나 제가 회사 입사도 다 3월, 3, 4월 요럴 때 했거든요. 이 봄 냄새만 맡으면 배 아파요. 설사할 것 같아요. 긴장해가지고. 그때 그 기억 때문에. 어쨌든 코디놀이 한번 해봅시다. 봄. 봄. 글쎄, 저번에 사계절 옷장 겨울편을 했을 때는 내가 까만 티를 즐겨 입느니, 치마를 무릎까지 오는 걸 입느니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봄에는 사실은 특징이 없더라고요. 봄은 그냥 겨울에 입었던 거 그대로 그 코트만 벗으면 봄옷 아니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한번 시작해 볼까 봐요. 봄 룩북, spring lookbook, go go go. 일단 회사에 입고 다니는 옷들, 회사 출장, 그러니까 회사는 사실 캐주얼과 세미 정장의 사이? 그 정도로 입고 다니는데, 출장을 나가거나 하면 이제 일하는 옷을 입어야 되겠죠. <laughs> 그래서 일하는 옷 먼저 볼게요. 봄에는 내가 뭘 입고 다니는지. 일단 봄 옷의 핵심은 이제 부츠를 벗어 던지고, 롱 부츠를 벗어 던지고, 펌프스죠. 펌프스가 등장합니다, 여러분. 펌프스.
그리고 스니커즈. 그래서 캐주얼 할 때는 스니커즈를 신고 이제 일하는 옷 입을 때는 펌프스를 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제가 잘 입는 거는 트렌치 코트가 여기저기 많아요. 여기 거 저기 거 어떤 스타일이든 봄에 이제 원피스처럼 그렇게 입어요. 약간 이렇게 트렌치 코트, 제 까만색 트렌치 코트가 있는데 이 트렌치 코트를 꽉 잠가서 원피스처럼 타이트하게 약간 이제 목 좀 풀어헤쳐서 또 <laughs> 이렇게 입곤 합니다. 펌프스 신고. 이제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펌프스 신고 이렇게 핸드백 메고 이렇게 다녀요. 이렇게 다니면 봄에도 괜찮아요. 좀 근데 이거를 막 꽉 채우면 좀 이렇게 스카프를 둘러주기도 하지만 너무 뭔가 센치한 여자 같잖아요. 그쵸? <laughs> 그래서 그냥 이렇게 그냥 이런 디테일만으로도 충분히 세련된 것 같다는 생각? 그리고 또 회사 다닐 때 봄에 많이 입게 되는 건 당연히 셔츠죠. 근데 정말 제가 줄무늬 셔츠가 많더라고요. <laughs> 일단 3개, 많이 입는 3개를 갖고 왔는데 이렇게 조금 긴 것들, 긴 셔츠들은 치마, 딱 달라붙는 H라인 치마에 많이 입는 편이고, 좀 짧은 그냥 일반 블라우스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밑에 바지라던가 그렇게 입곤 합니다. 참 셔츠를 다양하게 산다고 사는데 사고 보면 다 줄무늬네요. <laughs> 그것도 파란색, 푸른 계열 줄무늬가 많네요. 나도 모르는 게 취향이 있나 봐요. 손이 많이 가는. 지금 깨달았는데 제가 줄무늬뿐만이 아니라 자수를 좋아하나 봐요. 자수. 이 셔츠는 이렇게 자수로 뽕뽕 다 뚫려 있어서 이렇게 구멍에 리본으로, 끈으로 이렇게 묶는 옷인데요. 근데 일반적으로는 그냥 이렇게 다녀요. 이렇게 엉덩이까지 덮어주기 때문에 좀 부담도 없고 요런 셔츠? 그냥 셔츠 하나만으로 포멀한 느낌이 나니까. 그리고 또 하나 자수 셔츠는 이렇게 긴 건데 이거는 사실 치마에도 입긴 하지만 그냥 레깅스에다가 롱부츠 신고 그렇게 다니기도 해요. 이게 거의 무릎까지 내려오기 때문에 물론 벨트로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벨트를 하고 입어도 괜찮고, 여기에다가 그냥 캐주얼한 트렌치 코트를 걸치고 운동화 신고 일할 때는 운동화 신고 이렇게 막 출장 다닐 때 많이 걸어야 되니까 그렇게 하기도 합니다. 이 트렌치코트는 사실 남자 거예요. 남자 것 중에 제일 작은 걸 사가지고 좀 이렇게 허리 라인을 확 줘가지고 옆태가 좀 예쁘게. <laughs> 그죠? 허리 라인 확 들어가면 예쁘잖아요. 근데 이거 남자 거 이렇게도 입고, 이거 봐, 여기도 자수잖아요. 자수를 좋아하나 봐 내가. 또 약간 짧은 블라우스를 입을 때는 이런 블라우스, 이거 치마나 바지, 이거 예전에 산드로 언박싱 할 때 보셨죠? 이제 부츠 대신에 펌프스를 신고, 이 <laughs> 블라우스 좀 어떻게 되냐면 이게 랩을 해야 됩니다. 그냥 이렇게만 생겨도 예쁜 블라우스일 테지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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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요런 식으로 이렇게 입는 블라우스입니다. 이렇게 감고 감아서 이렇게 입는 옷입니다. 뒤로 감아도 되는데 뒤로 감으면 어떻게 될까? 한번 안 감아봤는데 이렇게 해서 그냥 뒤로 감으면 꼬리가 되겠네요. 꼬리가 예쁜 꼬리는 아니군요. 앞으로 하는 걸로. 앞으로 감는 걸로. 여튼 요렇게. 오늘은 막 발랄하고 싶다. <laughs> 발랄하고 싶을 땐 요런 블라우스를 입으면 되겠죠. 컬러풀하고 약간 이 이제 카라도 조금 뭔 느낌인지 알죠? 요런 발랄한 느낌. 근데 발랄하고자 하면 머리를 이렇게 깡총 묶어야지 발랄해지지. 아, 발랄해, 발랄하네. 그리고 봄에 많이 입는 면바지인데 이 바지가 역시 살이 쪄가지고 숨을 못 쉬겠네요. 아직 살 못 뺐거든요. <laughs> 여튼 이런 바지에 요렇게 입고 다녀도 괜찮을 것 같고 편하잖아요, 그쵸? 그리고 이건 봄 느낌이 1도 없지만 <laughs> 제가 좋아하는 봄 착장입니다. <laughs> 비 오는 날 꼭 봄이라고 샤랄라 할 필요는 없잖아요. 제가 은근히 봄에 많이 입는 착장이기 때문에 보여드리려고요. 그냥 얇은 치마, 롱치마에 이 제가 아끼는 가죽 자켓, 이거 한 25년 된 자켓, 런던 편집샵에서 샀던 건데 이건 이렇게 딱 허리 라인 딱 이렇게 맞춰주기 때문에 이거 괜찮지 않아요? <laughs> 안 괜찮나? 이것도 여기도 딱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딱 여기도 딱 위에도 다 잠기긴 하는데 이렇게 잠가서 이렇게 입어도 되지.
괜찮죠? <laughs> 제 최애 봄 착장이라고나 할까요? 짠! 이제 머리를 깡총 묶고 캐주얼한 착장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가 너무 긴가 봐요. 제가 가졌다는 모든 봄 칼라가 이제 캐주얼한 착장에서 나옵니다. <laughs> 지금까지는 봄 칼라 없었잖아요. 봄 룩북이라고 해놓고 봄 칼라 없었는데 이제 나옵니다. 빨간색 봄스럽죠? 제가 그렇게 깔맞춤을 선호하는 편은 아니지만은 이 옷을 입을 때는 왠지 깔맞춤을 해야 될 것 같은 거 있죠? 그래서 귀걸이 <laughs> 20대스러운 느낌으로 요렇게? 근데 여러분들도 그러실지는 잘 모르겠는데 겨울 내내 막 싸매고 다니다가 봄이 오면 이제 맨 다리와 맨 팔과 이렇게 드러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막 부끄러워. <laughs> 그래서 봄에도 레깅스를 자꾸 신게 되는 것 같아요. 이 옷은 앞뒤가 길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레깅스를 신어도 무방하죠? <laughs> 무방하죠? 여기다가 이제 신발. 사실 이 옷은 겨울에도 많이 입는데 보통 그냥 롱부츠에 신었었는데 봄에는 스니커즈. 짜잔! 키가 커졌죠? <laughs> 이게 봄스러운 <laughs> 저의 야심찬 봄 룩북의 핵심! 빨간색. <laughs> 이 옷은 이렇게 뭐랄까요? 이게 빳빳한 마 소재? 이렇게 뚫린 소재? 잘 보이는 소재? 그런 거라서 여름에도 많이 입습니다. 여름에 좋아요. 근데 레깅스를 못 신지, 여름에는. 그 다음 봄 컬러는 어떻게 봄 컬러 인정? 그린이잖아요, 여러분. 그린. <laughs> 이거는 원피스인데요. 근데 너무 얇아서 봄에는 추워. 추워서 이렇게 니트랑 같이 입습니다. 얼마 전에 샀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봄에 입기에. 근데 니트 없으면 너무 춥다. 봄스럽죠? <laughs> 그린. 해가 떠야 그린을 입든 핑크를 입든 할 텐데 해가 잘 안 뜨네요, 요새. 나 혼자 봄이다. 이 치마가 길긴 하지만 그래도 트임이 있어서 그렇게 답답해 보이진 않고 하늘하늘한 느낌이 있어서 이건 봄이지. 이건 봄이지.
그 다음은 그냥 꽃무늬 치마예요. 봄이죠. <laughs> 그냥 치마에다가 운동화에 티셔츠 입으면 이게 제일 봄이네, 내가 보기에. 아, 좋다. 그리고 좀 쌀쌀할 때는 자켓 하나 입어주면 되죠. 이거는 바버 어린이용입니다, <laughs> 여러분. 바버 보이즈. 바버는 이거 하나 사가지고 여기저기 다 입어요. 여자, 남자 다 제끼고 바버 어린이 중에 boys, 남자애들용. 사이즈가 뭔지 기억도 안 나네. 자, 그래서 이것으로 봄이 오거나 안 오거나 왔거나 안 왔거나 개의치 않는 <laughs> 사계절 옷장 봄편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정리할 게 산더미네요. 사계절 옷장은 너무 아웃풋 대비 인풋이 너무 큰 느낌이 좀 들지만 <laughs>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며 다음에 여름이 왔다 싶을 때 다시 여름편으로 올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